어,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산에 모아놓고 어제 우리가 묵상한 대로 부흥사경회, 네, 거기에서 말씀 사경회를 했지요. 하나님께서 계명을 주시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준비시키셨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리고 소명을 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행군해 나가야 됩니다. 이 길을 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인구조사를 하라고 명령하셨는데 나가서 싸울 수 있는 이십 세 이상의 사람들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육십만 명 정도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구조사를 마친 모세에게 이제 그 다음 명령을 내리셨는데요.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전하고 그리고 효과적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조직을 정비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 내용이 지금 방금 여러분들께서 힘들게 읽으신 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준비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완전한 계획을 알려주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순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획을 한번 짜봐라. 어, 너희들이 한번 작전을 세워봐라. 하나님 이렇게 안 하셨어요. 그것은 하나님 몫으로 다 해주셨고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절대적인 순종이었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서 그 명령을 따랐지요. 가장 먼저 한 일이 있습니다. 바로 깃발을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이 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기-, 아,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이렇게 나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요, 자기 자, 자기 가족의 상징인 그런 깃발을 만들어서 가족들 맨 앞에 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저희 차씨 가문 그러면은, 어, 수레 거자, 차, 차자를 이렇게 딱 쳐가지고, 저 놀림 많이 당했어요. 우리 한문 선생님이, 어, 저보고 거석희, 거석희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왜 그러냐고 <laughs> 그랬더니 너는 수레 거라고 이러는 거예요. 차가 이제 자동차 차, 그 차잖아요. 네. 어쨌든 그러면 우리 차씨 가문은 거기에 차 이렇게 딱 써가지고 깃발을 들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차씨 가문들은 그 깃발만 보고 쭉 따라가는 이런 일들이 지금 여기 있었던 거예요. 자기 자손의 가족의 상징인 깃발을 만들어서 가족들 맨 앞에 두고 그 깃발을 보고 그 가족들이 쭉 행진하는 거겠죠. 그러면은 여기 이제 차씨 깃발이 있고 또 김씨 깃발이 있고 뭐 홍씨 깃발이 있고 막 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그 가족들 자신의 깃발을 보고 따라가는 역할도 하지만 그 깃발은 각 부대의 진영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 깃발이 있으면은 그 가족들은 그 깃발 주변으로 쫙 모여서 진을 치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 진영의 깃발이 있는 곳에 모여서 쉬기도 하고 그 깃발이 이동하면은 따라서 이동하기도 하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의 가족의 깃발이 있습니다. 그거 아셨습니까? 바로 여호와 니시. 여러분, 여호와 니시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은 나의 승리 되신다라는 것이죠. 그 승리의 깃발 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나아가서는요, 우리 성도들의 궁극적인 깃발은 바로 누구십니까? 우리에게 궁극적인 승리를 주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을 이기신 승리의 깃발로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모두, 예수를 믿는 모두는 한 가족이라는 그런 의미가 될 수가 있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깃발을 따라서 갔던 그 모습이 바로 오늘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가야 한다는 당위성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계신 곳에 승리가 있습니다. 십자가가 있는 곳에 승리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사탄의 세력을 완전히 무너뜨리시고 죄의 문제가 해결받고 이제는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님의 승리의 깃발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승리의 선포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두 번째로, 첫 번째는 깃발을 만들었다 그랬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께서 뭘 명령하셨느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부대의 회막을 중심으로 이스라엘 부대를 배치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막을 중심으로 이스라엘 부대들을 어, 동, 서, 남, 북 이렇게 배치를 시키셨습니다. 행군을 할 때는 여러분 어떻게 행군을 합니까? 한 줄로 쭉 서가지고 행군을 쭉 가겠죠. 하지만 진을 칠 때는요, 하나님의 회막을 안에다가 놓고 성막을 가운데다 두고 동서남북으로 이스라엘 군대들을 다 배치를 했습니다. 이 진을 치면 회막 중심으로 원형으로 이렇게 배치가 됐는데요. 이스라엘 진영 가운데에 하나님을 섬기는 레위인들이 회막 중심으로 있고, 그리고 그 동쪽과 서쪽과 남쪽과 북쪽에 각각 세 개의 지파, 세 개의 그룹씩으로 이렇게 그 배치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진영의 모습만 봐도 지금 누구 중심입니까? 그렇죠. 회막 중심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 중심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임재를 인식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임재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장치를 마련해 주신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인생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발견할 수 있는 장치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무엇이 될까요? 저는 여러분 이렇게 아침마다 여러분들께서 나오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또 말씀으로 시작하시는 이것이 하나님의 임재를 내 마음속에 두고자 하는 그 장치가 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사정으로 뭐 정말 못하시는 분들은 출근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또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시고 여러분 이런 장치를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하고도 몇 번씩 우리가 이런 시도를 했어요. 어, 이번 일주일 동안은 우리 그, 어, 크리스찬 찬양만 듣기로. 그러면은 아이들이 자기들이 좋아하는 뭐 케이팝 무슨 뭐 이런 거 다 끊고, 어, 실제로 끊었는지 안 끊었는지 제가 확인할 방법은 없지만 아무튼 끊었다고 믿고, 그리고 일주일 내내 우리가, 아, 찬송을 한번 들어보자. 이것도 어찌 보면 그 일주일을 하나님 안에 우리가 보내고자 하는 장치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의 중심에 항상 예수님께서 계셔야 합니다. 이스라엘 진영 중심에 하나님의 성막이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임재를 늘 생각하시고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성도 개인의 삶뿐 아니라 우리 교회도 예수님 중심이 되어야겠습니다. 우리 교회도 교회의 중심이, 우리 교회의 최우선순위가 예수 그리스도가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하나 알려주신 게 있습니다. 명령하신 건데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하는, 행군하는 이동 순서를 알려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할 때 그 회막 중심으로 동쪽에 유다 그, 아, 지파 부대가 있었는데요. 행군을 할 때는 유다 부대가, 유다 지파의 부대가 제일 먼저 나가는 겁니다. 동쪽에 있는 유다 그 지파의 부대가 제일 먼저 나가고, 그리고 그 다음에 남쪽에 있는 르우벤 부대가 이제 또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가운데에는 누가 있느냐? 바로 레위 지파가 회막을 가지고 이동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서쪽에 있는 에브라임 부대가 이제 뒤를 이읍니다. 마지막으로 북쪽에 있는 단 지파의 부대가 뒤에 따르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도 지파, 지파, 회막, 지파, 지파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명령을 따라서 그대로 이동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참 질서정연한 모습이죠. 여러분 이쪽으로 가세요. 그러면 우르르 가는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딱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유다 지파가 딱 먼저 나가고, 어, 그 다음에 남쪽에는 루벤 지파가 나가고 회막 나가고 이렇게 쭉 나가는 거예요. 예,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친교할 때 우리가 이제 식사할 때 여러분 친교 식사하세요. 그러면 질서정연하게 줄 딱 서시기를 바랍니다.
네, 계속 그렇게 하고 계시지만 참 질서정연한 모습이에요. 여러분, 왜 우리가 질서정연해야 하는가? 이것도 성경에 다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요한 서신을 읽으면서 우리가 왜 사랑해야 된다 그랬습니까? 요한이. 하나님께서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질서정연해야 되거든요. 왜 질서정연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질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도 질서로 창조하셨고요. 천지를 운행하실 때도 질서로 운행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하나님의 그 질서 정연함, 그 질서를 우리에게 명령하셨을 때 우리도 그것을 닮아가야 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도요, 누구 하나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그리스도의 몸인 이 교회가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질서 정연한 모습으로 세워져 가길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질서가 있으신 분이시기 때문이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바라고 기도하기는 우리 교회도 예수님 중심으로 올바른 질서를 잘 세워나가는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예수님 따라가면은요, 예수님께서 그 사방에 배치된 이스라엘 백성의 진영들이 회막을 중심으로 있고 그리고 회막을 중심으로 따라가는 것처럼 그때 당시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막 중심으로 방향을 결정하고 회막 중심으로 속도를 어, 그 조절했습니다. 그러니까 회막이 가라는 곳으로 가고 회막이 멈춰서는 곳에 멈춰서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가라고 하는 데까지 가고 예수님께서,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멈추라고 하는 곳에 멈춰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의 대장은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우리 뉴욕 성실장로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는요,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늘 승리하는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뉴욕 성실장로교회가 예수님을 대장 삼아서 질서 있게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시는 우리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